네, 이어서 정세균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을 담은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대표로 5분께서 함께 해주실 텐데요. 곽득근 시민생활환경회의 전 이사님, 하혜순 전 여수지역 아동센터 연합회 회장님, 조동현 국제교통위원장님, 윤영순 민주택시 사무장님, 김영주 광주시립민속박물관 전 학예연구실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제, 공정, 민생 대통령, 리더십 본선 경쟁력 최고, 경선 초반 극적 1위, 광주 전남 전략적 선택, 정세균 후보 지지 선언, 기자회견 성명서, 광주 전남 노동 시민 4,500명 정권 재창출 유일후보 정세균 전 총리 지지 선언.
코로나 시대 경제 위기, 공정 위기, 민생 위기를 제대로 극복할 준비된 대통령 리더십이 국민들이 원하는 대통령 리더십이다. 정세균 후보야말로 새로운 국부 창출, 새로운 일자리 창출, 획기적인 공정 혁신을 이룩할 경제, 공정, 민생 대통령 리더십 최고의 후보다. 박빙의 대통령 선거에서 중도 민심 전폭적 지지를 받아내는 본선 경쟁력 최고이기에 정권 재창출을 이뤄낼 유일한 후보다. 광주 전남 지역의 노동시민 4,500명은 이달 30일부터 시작할 더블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본선 경쟁력 최고, 광주 전남 전략적 선택, 정권 재창출 후보 정세균 대통령 후보에 대해 아래와 같이 지지선언을 하면서 민주정부의 심장부이자 대통령 경선 돌풍 진앙지 광주 전남 시도민께서 정세균 후보에 대한 전략적 주목과 투표를 해줄 것을 간곡하게 호소한다.
하나, 정세균 후보는 경제, 공정, 민생 대통령 리더십을 모두 갖춘 유일한 후보로 국부 일자리 창출, 경제, 공정, 민생 회복을 실현하고 특권과 반칙을 강력하게 척결하고 불공정과 불평등 일소해결할 유일한 정권 재창출 후보다. 첫째, 정세균 후보는 한미무역 실무경제, 국제경제 전문가 출신이며 3천억 불 수출 산자부 장관 출신이고 소재 부품 장비 경제발전위원장 출신입니다.
미국 경영, 행정, 학위 취득, 학구파 이론가 출신으로 코로나 시대 경제 대통령 리더십의 최고의 후보입니다. 둘째, 검정고시 고학생, 학생운동 총학생회장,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민주세력 중심 정치인이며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 야당 대표로 종로 지역 험지 출마로 야권 승리한 후보입니다. 문재인 후보 대통령 당선 지역을 이끌으시고 노사정위원회 위원장으로 코로나 시대 공정위기, 민생위기, 대통령의 최고의 리더십 후보입니다.
둘, 정세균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를 계승하는 유일한 민주정통 후보다. 김대중 대통령이 등용한 호남 후보다. 노무현 대통령이 참여정부 지킨 민주 후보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야권 탄압 막고 야권 승리 일궈낸 민주세력 핵심 후보다. 문재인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만들어내고 국정 동반자로 협력해온 민주정부의 유일한 진정한 후계자다. 정세균 후보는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진정한 계승자이기에 충청권, 강원권 친노의 전폭적인 지지, 중립지대 친문 직계의 조직적 지지, 분권자치 후보와의 단일화 통해 역대 민주정부 세력의 통합 지지를 받고 있기에 대전 충남권, 세종 충북권, 강원권 경선 초반 극적인 1위를 차지한 다음에 광주 전남권에서 전략적 선택을 받아 대세론을 형성해갈 후보다.
4. 정세균 후보는 경제, 공정, 민생 대통령 리더십 모두 갖춘 타의 추종 불허하는 후보로서 본선 경쟁력 최고의 후보이기에 중도적, 압도적 지지 받아내어 민주정부 4기 정권 재창출해낼 유일한 후보다. 5. 정세균 후보는 광주 AI 수도 조성, 전남 에너지 수도 조성, 광주 전남 대학도시 조성, 광주 전남 역사 문화수도 조성 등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축 광주 전남 시대를 열어갈 가장 유능한 후보다. 광주 전남 노동시민 정세균 후보 지지자 일동.
네, 지역사회 각 분야에서 두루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셨기에 우리 정세균 후보에게 더 큰 힘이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다섯 분께 박수 부탁드리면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섯 분 오른쪽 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다 함께 정세균 하면 화이팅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세균
화이팅!